그러니까 유빈이는 이 새끼 공부를 안 하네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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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거네, 그치? 그래, 맞아. 자, 여기서 뭐가 중요하냐?
극값?
어? 자, x를 마이너스 3에서 극값을 갖는다고 했어. 그치?
네.
다음 모든 실수에 대해서 이게 성립한다는 거는 뭘 설명하는 거지?
그,
F prime x가 f prime 마이너스 x다. F prime이 우함수지.
네.
그럼 fx는 무슨 함수다 이러면? 기함수일 가능성이 있다는 거야.
왜 우함수?
응? 좌우 대칭 되잖아 이게. 이게 좌우 대칭이라는 뜻이야.
대칭, 좌우 대칭.
뭐라고? 좌우 대칭. 저거 좌우 대칭. 좌우 대칭. 그러면 fx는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다음에 여기가 몇이란 거야? 3, 여기가 마이너스 3이라고 표현할 수 있어.
좌우 대칭이어서요?
근데 f prime 0이 0보다 크다 했지?
네.
얘는 f prime 0이 0보다 작지?
네.
바꾸면 돼, 이렇게.
아, <laughs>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3, 여기가 3. 되지?
네.
다음에 극대값과 극소값의 차가 18이 됐지?
네.
자, f prime x가 그러면은 해가 어떻게 돼? A 뭔지 모르지?
네.
그래서 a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3 이렇게 돼 있지? 그럼 6분의 절대값 a 하고 3에서 마이너스 3, 6의 세제곱 한 개 몇이다? 저기에 18이라고 나온 거야.
음,
적분 공식 외우라 했죠? 얘는 이렇게 된 거야. 마이너스 3에서 3, 얘가 6분의 절대값 a 공식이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에서 나온 거야. 이 면이 차원이 높으면 높이 차가 되는 거야. 그냥 함수의 높이 편차.
음,
알았지? 따라서 요거를 이용하면은 36a가 절대값 a가 18인 거고 a가 음수지.
네.
그러면 a는 마이너스 2라는 걸 얘기할 수 있어. 알겠니? 그러면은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맞아. 마이너스 2분의 1. 다음에 그러면은 f prime x는 마이너스 2분의 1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는 거지.
음,
그치?
네.
뭐네요. 그러면 이제 구해야지. <clears throat> Fx는 그럼 어떻게 생겨?
자, 얘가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 2분의 9지?
네.
그건 뭐야? 적분상수 c가 생기겠지.
네.
그리고 대입. 그러면 1 넣고 마이너스 1 넣은 거를 계산하면 되지. 되겠지?
네.
뭐. 다음 6번을 해석해보자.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라고 했고 서로 다른 세 실수 알파, 베타, 감마, 그리고 x는 알파, 베타, 감마에서만 극값을 가지고 알파, 베타, 감마의 합은 3분의 10이다 이렇게 돼 있어. 그치?
네.
자, 이제 추론을 해보자. 세 실수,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야. 그러면 3 넣으면 뭐가 돼? 0 나오지. 여기다가 3 나오면 뭐가 나와야 돼?
0.
연속 조건을 먼저 쓰는 거야. 그러면은 마이너스 3의 제곱, 마이너스 3의 세제곱, 3의 제곱, 3, 8, 24 더하기 a가 0이다. 그치? 그러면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3, 마이너스 9, 마이너스 12, a는 12가 나오지.
네.
되니?
네.
그리고 얘를 미분해. 마이너스 3x제곱 2x 더하기 8. 인수분해 되니 이거? 3, 1, 4, 2, 3, 2, 6 되네. 이래 되지.
네.
그러면은 3차함수가 이렇게 생기겠지. 여기서 뭐가 돼? 마이너스 3분의 4. 여기가 몇이야? 2지.
네.
그리고 3에서 함수가 바뀌어. 최고차항이 양인 3차 함수지. 그치? 그러면은 여기 대충 3이 되는 위치 있지.
네.
3이 되는 위치를 잡아주자. 자, 일단은 여기가 위치가 어떻게 돼?
2대 1.
2대 1 돼야 돼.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3분의 10이지.
2. 네.
그치? 그럼 여기는 몇이야?
네.
3분의 5가 돼야 되지.
네.
그럼 2 더하기 3분의 5는 3보다 커 작아?
커요.
3보다 크잖아. 그럼 여기서 어떻게 돼야 돼? 끊어져서 여기 정도 중간 지점에 끊어. 여기서 이차함수 이렇게 돼야지.
음,
극값을 뭘 가질 수 있어?
네.
3개를 가질 수 있지. 여기서 지금 극값 3개가 간다는 얘기잖아.
네.
되니? 그러면 여기가 3이고, 그치?
네.
그럼 여기가 뭐가 돼? 감마가 되지.
네.
자, 얘가 몇이야? 마이너스 3분의 4, 얘가 2지.
네.
둘이 더하면은 3분의 2지.
네.
그럼 얘는 몇이야?
3분.
3분의 8이라는 얘기지.
네.
됐어?
네.
그래. 그러면은 자, 3에서 근을 가지고 축이 뭐야? 3분의 8이지.
네.
그러면 3 더하기 b, 이걸 뭘로 나눠? 2로 나눈 게 3분의 8이지. 대리? 그러면은 요 2를 곱하면 되고, 그치? B는 따라서 몇이야? 3분의 16 마이너스 3분의 9는 3분의 7 이거 나오지.
네.
됐어? 그리고 A 구한 거고 B 구한 거 더하면 끝이지. 되니? 그치?
네.
어? 왜 목소리가 또 죽어가지? 이 빵민지. 다음 7번. Fx는 gx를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몇 개?
두 개.
2개. 그러면은 한쪽으로 넘겨. 3x 세제곱 마이너스 kx 마이너스 6 근 0. 서로 다른 실근이 몇 개 나와야 된다고?
세 개, 두 개.
2개. 3차 방정식 형태가 어떻게 돼? 이렇게 되지.
네.
그러면 축이 여기거나 축이 여기라는 얘기지.
네.
그치? 맞아, 안 맞아? 맞지?
네.
미분의 9x제곱 마이너스 k는 0 이거 되지.
네.
그러면은 뭐가 돼? 3분의 루트 k를 놨을 때 0이거나 마이너스 3분의 루트 k 놨을 때 0이 나오면 되겠지.
네.
구할 수 있겠니?
안 더요? 이걸.
어디다 놔야 돼?
저기.
요 식에다 놔야 돼.
아.
그게 성립하도록 하는 k값 찾으면 끝. 다음 8번을 한번 볼까요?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두 점 PQ의 시각 T에서 위치를 x1, x2. 두 점 사이 거리가 12가 된대. 그러면 요거 요거, 그치?
네.
빼는 거야 그냥. 그냥 얘가 더 빠르다고 가정을 해봐.
네.
X 세제곱 마이너스 더하기 t제곱 마이너스 8t가 뭐가 되냐? 12가 되는 순간에 넘으래.
음.
알겠지? 그럼 넘기면 t가 t 세제곱 플러스 t제곱 마이너스 8t 12는 0. 조립제법 쓰면 되지?
네.
뭐 넣을까? 1, 1, 마 8, 마 12. 몇을 넣어? 2를 한번 넣어볼까? 1, 2, 3, 6, 마이너스 2 안 되네, 그치?
네.
다음에 몇을 넣어볼까?
3.
3.
1, 3, 4, 12, 4, 3, 12 되지.
네.
그러면은 t가 몇일 때야? 3일 때지.
음,
다음에 각각을 미분해서 3t 제곱 4t 마이너스 3하고 6, 2t y제곱 여기다 3을 각각 넣으면은 속도가 나오지. 이해됐어요?
네.